안평 씨, 오늘 왜 이렇게 즐거우세요? 물순 좋은 일이라도 있나요? <laughs> 오늘은요, 안산시 평생학습관에 가는 날이기 때문에 엄청 즐거워요.
안산시 평생학습관에 가면 왜 그렇게 즐거운 건가요?
첫째, 배움이 꽃피는 피움 과정 강좌가 많고요. 둘째, 우리 집 앞 길거리 학습관에서도 배울 수 있거든요. 셋째, 재능 나눔 다채움. 넷째, 상호문화 학습. 다섯째, 멋진 동아리실 빌리는 것도 다 되니까요.
우와, 정말 장점이 많네요. 그럼 그 중에서 안평 씨가 가장 즐겁고 기대되는 건 뭐예요?
그건 바로 사람 중심 행복 추구 공동체 삶의 학습 지향이라는 비전이 있는 안산 평생학습관에 가는 것이에요.
정말 행복해요. 여러분도 안산평생학습관에서 저와 함께 만나요.
다시 춤출게요. 여러분도 저와 함께 춤춰요.